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풍류야초입니다. 오늘 새벽에 개들 산책시켜주면서 송이를 몇 개 봤습니다. 요것은 아직 안 폈고 나머지는 지금 갓이 조금 핀 상태이기 때문에 상품성은 조금 떨어집니다. 저는 산에서 지내지만 굳이 무언가를 캐거나 또 약초를 채취하진 않습니다. 그저 이렇게 산책을 하다가 눈이 마주치면 자연이 스스로 내어주는 것만 이렇게 몇 개씩 받습니다. 그저 산길을 걷다 우연히 마주친 녀석들입니다. 고마우신 어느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닭가슴살을 지금 한 입 크기로 정성껏 손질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단백질 한 덩어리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생명들에게 전하는 저의 마음입니다. 자, 니도 한 입 먹어라. 진이, 한 개 먹어봐라. 닭가슴살이 든 이 바구니는 묘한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기보다 무거운 것은 아마도 책임이라는 이름의 무게인 것 같습니다. 개들이 놀다가 저를 바라봅니다. 오늘도 왔구나 우리의 사람 하면서 그 무언의 인사가 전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가끔씩 개들한테 이렇게 특식을 주면서 저는 제 곁에 있어줘서 고맙다는 인사를 이렇게 대신합니다. 지금 견사가 가까워지는데요. 이렇게 고기를 한 점 한 점 개들한테 나누어 줄 때 저는 참 기분이 좋습니다. 잠시 후에 견사 문을 열 때 저를 보고 꼬리치는 그 반가운 눈빛이 참 그 순간이 저는 참 좋습니다. 이 고기 한 점 한 점이 내가 이 녀석들과 맺은 인연의 무게이자 약속입니다. 이제 문 앞에서 고개를 내밀고 나를 바라보는 눈빛들이 보입니다. 언제나 나를 믿어주고 또 나에게 기대어 살아가고 있는 놈들입니다. 문을 열고 들었으니 가장 먼저 범이가 달려옵니다. 다른 녀석들도 저를 보고 반가운 눈빛으로 꼬리를 흔듭니다. 뒤이어서 가람이가 차분히 다가와서 눈을 마주칩니다. 그리고 산이는 한 걸음 떨어져서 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칸이 묵직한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다가 지금 제 손등을 핥으며 조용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굳이 어떤 말을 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다 알고 있습니다.
이리 와. 이리 와. 자, 산이. 가라미. 가미. 응, 가미. 범아. 범이. 범이 이리 와. 가미. 범아. 범이. 어, 이리 와. 산아. 왜 그래, 산이? 어. 가라미. 가미. 가라미. 가미. 칸. 가미. 칸. 범아, 이리 와. 범이. 칸. 작은 거 물어, 작은 거. 작은 거. 가라미. 가미. 가라미. 칸. 가미. 범아. 산이 겁나나. 범이 이리 와. 범아. 범이 이리 와. 응. 응. 이리 와. 이리 와. 내가 있으면 괜찮다. 이리 와. 범이. 범이 이리 와. 산이 니 때문에 겁을 내가지고 범이 못 나오잖아. 범아, 이리 와, 이리 와. 목도 안 하면서 으르렁거리노. 그러미.
다미, 칸, 산이, 라미, 다미, 칸, 범이, 이리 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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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라, 괜찮다. 이리 와. 이리 와. 라미, 다미, 그라미, 칸, 산이, 담아, 담아, 다미, 뭐하노? 이리 와. 칸, 담아, 범이, 범이 이리 와. 범아, 다미, 자, 라미, 범이 이리 와. 응, 이리 와, 이리 와. 괜찮아, 이리 와. 칸, 범아, 이리 와. 응, 이리 와, 이리 와. 응. 범아, 범이, 이리 와. 범이 이리 와. 응, 이리 와, 이리 와. 응, 이리 와. 자, 응. 칸, 산이 이리 와. 산이 이리 와. 산아, 산이, 이리 와. 이리 와. 여기서. 범아, 범이, 이리 와. 이리 와. 범이, 응. 응. 어허이. 그만.
자, 저리 가. 범아. 다미, 다미, 범이. 됐다. 다 묻다. 형, 커피 한잔하고 해. 어? 커피 한잔 해러 와. 이웃분이 감 따러 와가지고 잠깐 커피를 한잔 했습니다. 먹이를 나눠줄 때 산이가 있는 근처에는 범이는 얼씬조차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산이를 잠시 묶어두고 범이에게도 먹을 것을 좀 나누어 주었습니다. 개들한테 어떤 특식을 나눠줄 때 어떤 식으로 주는 게 좋을까요? 모든 개들을 전부 따로 묶어놓고 따로따로 골고루 나누어 주면은 개들이 모두 공평하게 자유롭게 먹이를 먹을 수 있겠죠. 하지만은 이렇게 하면 무리의 서열 질서가 무너지거나 차례를 기다리는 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모두 자유롭게 먹는 방식은 힘센 개가 먼저 다 먹고 끝내버리면은 하위 서열을 가진 개가 충분히 먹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식은 이 둘의 혼합 방식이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주되 리더가 순서대로 나누어 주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범아, 이리 와. 만약 지금처럼 서열 하위개가 힘센 개 때문에 잘 먹지 못하고 거리를 유지하려고 할 때는 먼저 대장개를 묶어두고 나머지 개들한테 자유롭게 나누어 주는 방식도 매우 효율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사나운 가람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산이하고 함께 먹이를 받을 때는 서열 체계가 분명합니다. 산이가 다 먹을 때까지는 한 그릇에 먹을 것을 주면은 절대 입을 대지 않습니다.
서열 1위의 존재감은 때로 이렇게 묘하게 작용합니다. 진돗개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어떤 겁을 주거나 질투 때문이 아닙니다. 무리 안에서 안전을 확보하고 갈등을 최소화하면서 안정감을 유지하는 지네들 나름대로의 방법입니다. 먹이가 풍부할 때는 몰라도 양이 제한되어 있을 때, 또 서열 체계가 분명할수록 다툼이 줄고 모두가 평화롭게 이렇게 공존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도 강제로 우위를 뒤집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저 서로를 존중하고 질서 속에서 자신의 위치를 이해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진돗개 무리 안의 질서를 관찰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돗개의 본능이자 수천 년 동안 자연 속에서 살아남아온 야생성과 사회성을 동시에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잠시 후원을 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부산에 계시는 김선주 아우님, 그리고 대구에 계시는 연진님, 늘 잊지 않고 정기적으로 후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저와 진돗개들은 오늘도 마음 편히 하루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따뜻한 마음이 또 풍류야초 채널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이 산속에서 나누는 작은 순간들이 또 우리의 마음 한켠에 따스한 잔상으로 남기 원합니다. 자연과 함께, 진돗개와 함께, 그리고 서로와 함께 살아가는 풍류야초 채널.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